사랑하는 벙커원교회 교우 여러분, 행복한 아침 맞고 계십니까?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 새 힘을 얻는 시간 보리떡 시작하겠습니다. 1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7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율법을 아는 사람들에게 말을 합니다. 율법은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만 그 사람을 지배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결혼한 여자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법으로 남편에게 매어 있으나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풀려납니다. 그러므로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그 여자가 다른 남자에게로 가면 그 여자는 간음한 여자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러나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해방되는 것이므로 다른 남자에게로 갈지라도 간음한 여자가 되지 않습니다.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서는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다른 분, 곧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그분에게 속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전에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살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죄의 욕정이 우리 몸의 지체 안에서 작용해서 죽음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를 올가맸던 것에 대하여 죽어서 율법에서 풀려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자에 얽매인 낡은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아멘. 역사상 최악의 법이 있었습니다. 독일의 뉘른베르크 법입니다. 뉘른베르크 법. 이 법은 어떤 법이냐? 1935년 아돌프 히틀러가 직접 서명한 법입니다. 이 법률은 독일인과 유대인의 결혼은 무효가 된다고 말합니다. 네, 결혼 안 하면 그만 아닌가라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이게 그렇지가 않아요. 간단하지 않습니다. 법을 어긴 사람은 강제 노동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결혼이 무효로 끝나는 정도가 아닌 거예요. 이 법에 따라서 당시 독일인은 유대인과 입을 맞추거나 손을 잡는 행위도 처벌받았습니다. 실제로 60세 된 독일 노인이 과거 자기 집 하인으로 있던 30살 유대인 여성에게 가볍게 입을 맞추었다가 사형당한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기 집에 초대한 유대인에게 외투를 벗고 편히 앉으라 이렇게 말했다가 처벌당한 독일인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법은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기억되고 싶지 않은 유대인 학살의 근거가 됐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법 철학자 로널드 드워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명한 책을 남겼는데 제목이 이렇습니다. 법의 제국, 법의 제국. 법의 제국? 법과 제국. 이건 공존할 수 없는 말입니다. 법이란 말과 제국이란 말은 공존할 수가 없어요. 예. 왜냐? 사람이 지배하는 것이 바로 제국 아닙니까? 사람이 지배하지 못하게 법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법의 제국이라니. 법과 제국. 이것은 모순입니다. 자, 그렇다면 법의 제국에서 왕은 누굽니까? 황제는 누구예요? 바로 판사입니다. 판사가 정의냐 불의냐 이거를 판단하니까요. 그래서 법이 살아있는 국가에서는 판사가 왕노릇하면 안 됩니다. 판사는 억울한 판단을 받지 않도록 법리를 아주 정밀하게 성실하게 보아야 하고요. 행여 불의로 판정받는 사람에게 왜 내가 재판에서 졌는지, 불의로 이렇게 낙인 찍혔는지 그 당사자가 설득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거예요. 저도 승복할 수 있도록 말이죠. 이게 바로 평등하게 존중받고 배려받을 권리라 하겠습니다. 평등하게 존중받고 배려받을 권리. 이거를 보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판사가 제멋대로 판결하는 이른바 원님 재판을 서슴없이 할 수 있는 나라라면 그 나라는 바로 법의 제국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이 활동할 당시는 지금처럼 국민의 기본권, 인권에 대한 개념이 없었습니다. 그냥 시민은, 백성은 법을 지킬 의무만 있었어요. 그때 유대사회는 사실상 신정사회였지요. 기독교는 유대교와 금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전파하는 사람들도 당연히 예수를 믿으려면 유대교의 율법을 따르도록 이렇게 강요받았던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할례가 있었죠. 할례, 포경수술. 이거는 유대인뿐 아니라 비유대인도 해야만 했습니다. 예수를 따르려 한다면 말이죠. 그래야만 신자로서, 교인으로서 대우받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거를 바울은 부당하다고 봤던 겁니다. 율법은 유대인만 지키는 차원을 넘어서 예수교에서는 지킬 필요가 없다고 이렇게 봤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결혼관계를 비유로 해서 율법을 거부했습니다. 이런 비유였습니다. 남편이 있는 여성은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율법에 따라서 남편에게 지배를 받습니다. 이 얼마나 낡은 관념입니까? 남존여비 사상 아니에요? 하여간 그게 율법이었습니다. 유대인의 율법이었어요. 근데 만약 남편이 있는 여자가 남편이 있는데 살아있는데 다른 남자와 산다? 이거는 음란한 여자로 여겨져서 벌을 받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여성은 아버지의 소유, 남편의 소유였던 시대였습니다. 예, 그 소유당하는 피지배자가 지배자를 거역한다, 배반한다? 이거는 뭐 돌맞아 죽을 일이었어요. 자, 그런데 말이죠. 남편이 죽습니다. 남편이 죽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다른 남자에게 간다 하더라도 음란한 여자가 아니게 됩니다. 왜냐하면 결혼계약의 당사자 가운데 한쪽이 죽었기 때문에 결혼계약이 저절로 파기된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죽었다면 다른 남자에게 가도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음란한 여자라고 정죄받지 않아요. 바울은 유대교에 머물 때는 남편이 율법이었지만 유대교에서 벗어날 때에는 당연히 율법에 지배받지 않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유대교에서 그렇다면 율법은 무엇일까? 취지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언약을 실천하는 것, 이게 바로 율법을 준수, 준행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왜 만들어졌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외세의 침입과 압제를 당하면서 위기를 겪었습니다. 이럴 때면 민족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뭔가 중심 사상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게 바로 율법이었던 것입니다. 율법을 지킴으로써 나는 이 민족의 구성원이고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이다 라는 의식을 일깨울 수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박복하고 우울한 현실을 극복하는 힘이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킨 것인데, 그래요. 율법이 어려울 때는 민족을 하나로 뭉치게 만드는 힘이 있었지만 위기에서 벗어나고 일상이 회복되면서 율법은 점차 형식화되고 말았습니다. 율법은 딱딱하게 굳어버렸어요. 생명력을 잃어버렸고요. 이제는 오히려 사람들을 옥죄는 그런 도구가 됐습니다. 족쇄가 됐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느낄 수 없고 또한 우리가 그 안에서 자유와 해방을 누릴 수 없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율법과는 이제 결별할 때가 왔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예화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일종의 조크인데요. 지옥에서 군대가 천국을 향해서 쳐들어왔습니다. <laughs> 이 상황 자체도 상당히 황당한데요. 지옥의 군인들이 천국을 침공했습니다. 그러자 천국에 총무라 할 수 있는 바울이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남은 보초병을 모아서 이들을 막으려고 했는데 패색이 짙어졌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을까? 보니까 말이죠. 남을 미워하지 말아라. 남을 미워하면 그는 살인과 마찬가지다 라는 이 율법 때문에, 이 말씀 때문에 천국에 남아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다 남을 미워한 죄가 있어서 살인죄를 적용받아서 지옥으로 가버린 거죠. 천국에 남은 사람이 몇 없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율법에 따르면은 죄인이 안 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일생 살면서 남을 안 미워하고 사십니까? 온통 입술 밖으로 나오는 말이 다 진실이고 참입니까? 아니잖아요. 율법에 따르면 죄인이 안 될 사람이 없습니다. 앞선 결혼관계의 비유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더 이상 율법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그러니 레위기에 나온 대로 굽 있는 동물, 소, 돼지, 비늘 없는 생선, 참치, 꽁치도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예, 율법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는 말, 여러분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합니다. 이거는 멋대로 살아라, 방종하며 살아라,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방인이 포함되는 새로운 의미와 새로운 가치를 유대교 율법에는 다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새로운 의미와 가치를 담기 위해서 율법으로부터 탈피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사도행전 15장 보면은 예루살렘 공의회가 열리는데 여기서 이방인들에게 유대인의 율법을 강요하지 않기로 결의하지 않습니까? 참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예, 위대한 결단입니다. 율법을 무기 삼아서 야, 너 율법 잘 못 지키지? 난 잘 지켜! 이러면서 이방 출신 교인을 차별하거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의미를 율법으로서 왜곡 축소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바울에게 내가 할 일이다, 내 미션이다, 이렇게 자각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의 진짜 목적은 율법 자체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구약의 복잡한 제사와 규정들은 현실 세계에서 지키기 어려운 것들이죠. 여러분, 구약 율법 보면요, 레위기 보면은 수염 깎지 말라 이것도 있어요. <laughs> 수염 깎는 게 율법 위반입니다. 예. 그리고 한 밭에 두 종류의 씨앗을 뿌리지 못하게 하는 그런 율법도 있어요, 레위기에. 그리고 종류가 다른 실로 짠 옷감으로 만든 옷은 입지 말라. 또 이런 율법도 있습니다. 이런 율법은 지키기 어렵다기보다 아니 뭐 이런 것까지 율법으로 있나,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다 지키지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런 법도 있어? 라고 하실 겁니다. 네, 이런 율법으로는, 구약의 율법으로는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걸 요구하십니다. 긍휼히 자기 몸 낮추는 이들, 즉 내가 율법을 지킬 수 없어서 죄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몸 낮추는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지키지 못하오니 주여 저에게 관용을 베풀어 주소서 이러는 사람을 사랑하시는 겁니다. 그 사랑이 무엇입니까? 바로 은혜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서 있습니다. 또 그 은혜를 받고 살고 있습니다. 그렇듯 우리도 남에게 은혜를 베풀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관용하셨듯이 우리 또한 남을 관용하면서 삽시다. 관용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죠. 하나님, 세상에 속해 있는 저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여전히 세상에 속한 모습을 버리지 못하고 세상 욕심과 탐욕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저희를 용서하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함받은 것과 같이 남의 허물도 관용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